네, 반갑습니다. 친절한 토토로입니다. 아, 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 자, 목요일입니다. 오늘 이제 또 삼월달에 이제 마지막 날인데, 삼월달에 조금 단톡방이랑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좀 쉬어가면서 간간히 좀 베팅했던 그런 달이었습니다. 뭐 지나고 나서 보니까 좀 굉장히 힘들었고 좀 많이 어려웠었던 삼월달인 것 같은데, 이게 다 코로나 때문인 것 같아요. 뭐 코로나로 인해서 연기되고 뭐 선수 빠지고, 그게 오히려 좀 우리 베터들 입장에서는 좀 굉장히 어렵지 않았나, 좀 그랬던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제 일본 야구하고 이제 국내 경기 이렇게 조합을 짜봤고요. 음, 오늘 이번 주 토요일부터 또 케이비오 개막전이 있는데, 야구 시즌 또 새롭게 분석법을 찾아서 또 열심히 달려봐야겠죠. 음, 주력 조합 두 조합하고 그 다음에 부주력 한 조합 이렇게 있는데, 첫 번째 보시면 이제 야쿠르트 승하고 그 다음에 안양 케이지씨하고 케이티, 이거 케이티 마이너스 일 점 오 승, 그 다음에 두 번째 조합 보시면 안양 케이지씨 백육십사 점 오 오버, 그리고 케이비스타즈하고 비엔케이썸 마이너스 칠 점 오 승, 그 다음에 부주력 조합은 이제 두 시에 있는 지바롯데 경기부터인데, 아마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 이 지바롯데 경기는 아마 여러분들이 못 가시지 않을까, 나머지 이렇게 또 부주력 이렇게 가봤습니다. 첫 번째 조합 보시면 야쿠르트하고 요미우리인데, 저는 오늘 일본 야구 통틀어서 오늘 야쿠르트가 가장 좋아 보이는 좀 그런 경기인 것 같거든요. 왜냐면 또 이제 요미우리가 스윕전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하라주리 선수가 그래도 호리타인 이제 좀 아무래도 신예 선수급이죠. 이제 호리타 오늘 요미우리 선발 투수가. 그래서 좀 뭐 시범 경기에서는 나름 좀 잘 던졌었던 그런 기록들이 있는데, 그래도 야쿠르트가 미-, 홈에서 요미우리 상대로 좀 스윕은 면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야쿠르트 승을 잡아봤고, 그 다음에 안양 케이지씨하고 케이티 경기인데, 안양 케이지씨하고 케이티가 서로 지금 잘 나가고 있어요. 경기 이제 리그 막판에서. 근데 저는 안양 케이지씨가 물론 잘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저는 케이티가 오히려 행보가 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케이티 일 점 오 마이너스 일 점 오 핸디승 같고, 그다음에 두 번째 조합은 이제 백육십사 점 오 오버, 뭐 두 팀이 좀 만나면 언더가 나는 그런 경기들도 있긴 하지만요. 좀 두 팀은 좀 화력적인 화력전 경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좀 오버가 좀 유리하지 않나라고 예상을 해봤고요. 그다음에 케이비스타즈하고 비엔케이썸, 음, 여자농구 이제 피오 첫 경기인데, 아무래도 케이비스타즈가 홈에서 썸 상대로 뭐 충분히 저는 대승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이 피오 첫 경기가 오히려 좀 반대가 나오는 그런 경향들도 저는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근데 케이비스타즈이기 때문에 박지수 선수나 뭐 강희세 선수 등 간에 모두 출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 케이비스타즈 괜찮아 보인다 라고 예상이 들고, 아마 이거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기준점이 일 점씩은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.
그다음에 지바롯데하고 소프트뱅크 육 경기는 음, 지바롯데 역배승. 그다음에 나머지 세 경기는요, 뭐 제가 주력 조합에 있는 야쿠르트 승, 그다음에 안양 케이지씨하고 케이티, 케이티 마이너스 일 점 오 승, 그다음에 케이비스타즈 백사십사 점 오 오버 갔는데 요거는 약 살짝 좀 보험, 보험 느낌? 약 이렇게 보여져요. 왜냐면 만약에 케이비스타즈가 프렌을 이제 마인을 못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썸이 좀 다득점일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늘 한번 백사십오 점 오 오버도 한번 채택해 봤습니다. 이렇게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고, 케이비오도 아마 개막전일 때, 개막전인 경기도 좀 역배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긴 하지만요, 케이비오 개막전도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삼월 한 달도 모두 고생 많으셨고 오늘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